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yeah.
정말 오랜만에 수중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나갈 때 이거 뭐 바지장아 네 갈아입고 나가야 되네. 큰일 났네. 아유 참
Through the stars do I see the light. All those days we fought against ourselves.
멋지죠 여러분. 자, 계곡지입니다. 계곡지고 상류에 골자리가 지금 보면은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세 골이죠. 제가 이쪽 골이고 오른쪽에 이쪽 골이고 그 다음에 중간에 골, 그 다음에 왼쪽 편에 골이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게 불법 좌대, 그 다음에 이것도 불법 좌대, 왼쪽 저 안에도 불법 좌대, 이렇게 불법 좌대들이 있어요. 참 눈살 찌푸리게 합니다. 왜 저렇게 낚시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네요. 안타까워.
우리들의 술래잡기 너는 나에게 잡힐 거야.
여러분 보십시오. 이 징글징글한 이 옥수수에 이 블루길이 이만큼 덤빕니다.
내게 돌아갈 거야.
와, 때로 몰려왔어, 때로 몰려왔어. 이 블루길터에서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따 이래 극성이네. 옥수수에 이만큼 날립니다. 블루길을. 두 알 아니면 세 알, 말 꽂아지면 뭐 네 알 이렇게 꽂아가지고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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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야, 이거 뭐야? 붕어야? 야, 이 붕어다, 야. 야, 붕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겉보리에 바로 붕어. 오늘, <laughs> 야, 오늘 라방 잘 트는 것 같은데. 야, 씨알 좋습니다. 8치. 야, 고기 이쁩니다. 그죠? 계곡지인데도 체구도 좀 있고 멋지네요. 야, 좋습니다, 오늘. 자, 첫 수. 아, 제가 살림망을 참 안 갖고 왔는데 일단 첫 수는, 일단 먼저 첫 수는 보내겠습니다. 아, 계곡지 블루길터 나왔습니다, 고기. 야, 겉보리에 바로 나오네. 잘 가라. 오른쪽 골 올라온다. 올라온다. 좀 더, 좀 더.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오, 아이고, 씨알 좋다. 야야야야야야. 야, 따 힘 좋네. 고기 억수 깨끗하죠. 야, 8치 되겠는데요. 8치. 입질은 아주 좋습니다. 입질은 아주 좋아요. 아유, 케미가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그렇지, 그렇지. 어휴, 야, 세 번째 붕어. 자, 아까보다 조금 씨알이 커졌습니다. 자, 고기 이쁩니다. 고기 잘 나오죠, 여러분들? 화면상에 고기 잘 나오네. 자, 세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야, 찌 누웠다, 찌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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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야, 이거 늦었는데, 이거. 어이, 걸렸다, 걸렸다. 아유. 야, 찌가 막 누워있어, 누워있어. 야, 뭐 요 정도 뭐 마리수 하면은 여러분들 오늘 재밌는 낚시 하는 거잖아요. 7치, 8치, 7치. 이건 7치 되겠네요. 자, 네 번째 붕어 7치. 자, 오늘 재밌습니다. 자, 오늘은 영천 블루길터 중형 계곡지에 왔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제 방에서 보면 지금 제 정면으로 중간에 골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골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 편에 또 골이 있습니다. 골이 총 3개 있는 계곡지입니다.
지금 물색도 아주 뿌연 상태로 물색도 좋은 편이고요. 대편성을 총 11대, 총 11대, 3, 6대부터 5, 6대까지 편성했습니다. 5, 6대 제일 깊은 쪽이 지금 2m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메다 50, 메다 60, 70권. 현지 분의 말씀에 따르면 메다 50권에서 입질을 많이 봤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길고 짧고 이렇게 대편성을 했는데 짧은 쪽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아, 오늘 진짜 이때까지 조황 소식을 듣고 왔을 때 한 번도 맞아 떨어진 적이 없어요. 제가 카메라만 <laughs> 들고 오면 꽝이에요, 꽝. 근데 오늘은 뭔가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캠이 다 꽂았고요. 오늘 라방도 함께 하고 있고 오늘 또 좋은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출발하겠습니다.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밤에 또 블루길 성화가 또 이제 사라지게 되면 또 글루텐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글루텐도 사용해 보고 옥수수도 지금 딱딱한 거, 옥수수도 딱딱한 거 갖고 왔어요. 딱딱한 거, 블루길터라서 딱딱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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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더 올려야 된다, 더 올려야 된다. 아, 이거 입질 왜 이래. 이거는 걸려 있네요. 그렇지. 아이고, 봐라, 작다 이거. 딱 입질이 지저분하네. 딱 씨알이. 자, 다섯치? 다섯치 되겠네요. 다섯치. 그렇지. 이봐라, 씨알 작잖아. 아이고 아이고, 요런 놈이 자꾸 찌를 엄청 건드네요. 요런 놈이 <laughs> 요런 놈이 찌를 계속 갖고 놀더라고. 내가 계속 기다렸거든요. 야, 나 진짜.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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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그렇지, 그렇지. 야야, 힘쓴다, 야. 야야야야야, 야야, 이거 진짜. 야, 이거 힘쓴다, 야. 야, 이거요. 역시 씨알이 좀 되면은 아우, 입질이 기가 막히네요. 9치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한 26 정도 되겠죠. 성질 났습니다. 성질 났습니다. 고기 잘 나오죠? 고기 잘 나오네. 블루길터의 붕어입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죠. 좋습니다.
왼쪽, 왼쪽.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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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 봐라. 요거 씨알 좋다. 자, 아까하고 또 비슷하게 한 26 되는 거 나왔습니다, 여러분. 고기 보세요. 성깔이 있어 갖고 얘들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등지러미를 이렇게 바싹 세웁니다. 야, 참 고기 이쁘죠, 여러분. 자, 요번에도 한 26 되는 거, 26, 7, 7은 안 될 것 같고 26 되는 거 제일 왼쪽 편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요 작은 것도 여기 또 요렇게 또 입질을 하네. 자꾸 요렇게 올릴랑 말랑 올릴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아유, 귀여워. 이러면 라이트라고? 이러면 올라온다, 올라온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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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렇지. 아이고, 이것도 너무 작다. 아, 큰일 났네. 다섯 치, 다섯 치. <laughs> 다섯 치입니다. 정면, 정면. 요거. 아, 내 이럴 줄 알았다. 아, 요거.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아. 작은 사이즈라도 붕어는 이뻐 해줘야 됩니다. 알죠, 여러분? 자, 그래도 이 작아도 이 주디 보십시오. 야, <laughs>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어이구, 또 날라온다. 야, 다섯 치 나왔습니다. 다섯 치. 아, 진짜 찌를 쫙 들고 있던데 좀 씨알이 되나 싶었더만은. 이제 빨리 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쓸 필요 없고 눈치 게임이라 생각하고 정답을 다섯 번째 쓰신 분에게 상품 드리겠습니다. 자, 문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문제 나갑니다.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머리에 지진 날 정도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간만에 하는 넌센스 나갑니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지 않고 바람이 안 불면 흔들리는 것은? 일곱 번째 정답을 적어주신 분에게 돌발 퀴즈 상품 드리겠습니다. 지금 12시 방종 전에 한번 하겠습니다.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89. 아유, 아이고, 물소리 봐라. 그래도 많이, 많이 낚았네. 야, 나 참 죽겠다. 자, 여러분들 <laughs> 지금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은 붕어입니다. 아이고, 아이, 고기 좋아요. 고기도, 이게 월척급들 되면은 고기 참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작아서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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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알겠다. 어이구, 어이구, 야, 빠져, 아이, 빠졌다. 야, 야, 야. 야, 자동 방생. 고기 괜찮죠? 고기 참합니다. 그죠? 자, 가라, 집에 가라. 너희들 너무, 너무 작다. 집에 가라. 내일 아침엔 오지 말고 나중에 저 월척으로 좀 와라. 월척 얼굴은 또 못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뭐 아침에도 작은 것들이 계속 덤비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 조금 빨리 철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어저께 일박 낚시하면서 큰 사이즈의 붕어는 못 봤지만 그래도 찌맛, 손맛 많이 보고 갑니다. 우리 또 깨끗한 계곡지에서 깨끗한 붕어 얼굴 봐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다시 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아쉽다. 아쉬워. 아유, 가자. 아, 빗줄 딱 맞고 또 철수해야 되네. 아이, 큰일 났네.